안녕 퉁퉁이들, 오늘도 김남령이야. 오늘은 통통튀게 반말 모드로 진행해볼게. 퉁퉁이들 있잖아, 급할 때 간단하게 입기 좋은 게 이런 기본 티 아니면 맨투맨 그리고 후드티만 한 게 없거든? 근데 솔직히 날씬한 애들은 뭘 입어도 예뻐. 기본 티 하나만 입어도 되게 예쁘단 말이야. 근데 우리 퉁퉁이들은 맨투맨이나 후드티 자칫 잘못 입으면 덩치 있어 보이고 그러거든. 그러므로 오늘 내가 준비한 영상은 맨투맨이나 후드티를 조금 더 센스 있게 입는 방법을 알려줄게. 그래서 오늘은 게인스보로라는 브랜드랑 함께 하게 되었는데 데일리로 입기 좋은 그런 디자인의 옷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한번 구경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퉁퉁이들을 위해서 이번에도 이벤트를 준비했어. 그래서 게인스보로 맨투맨이랑 후드티를 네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스타일링하는 방법도 같이 알려주면서 오늘도 이벤트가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할게. 그럼 우리 봄이 온 만큼 상큼하게 시작해볼게. 첫 번째 보여줄 맨투맨은 배색 맨투맨이야. 삼만 원 후반대에 구매를 할 수가 있어. 첫 번째 코디는 조금은 편안하면서도 귀엽게 코디를 해봤어. 봄이다 보니까 상큼하게 입고 싶잖아. 파스텔 톤과 어우러진 배색 톤의 맨투맨을 골라온 거고, 나는 엑스라지까지 있었지만 라지를 입었어. 다른 때와 다르게 너무 오버핏한 사이즈가 아닌 조금 알맞는 핏으로 준비를 했고, 사실 오버핏으로 입으면 조금 더 귀여운 맛이 있거든? 근데 사이즈를 보니까 조금 크게 나온 것 같아서 라지를 주문했더니 딱 맞는 느낌이 나더라고. 우리 퉁퉁이들은 나보다 조금 더 여유 있는 핏을 원하면 엑스라지도 추천할게. 나는 배색으로 들어간 아이보리 트레이닝 조거 팬츠를 같이 매치를 했는데, 집 앞에 나갈 때 그냥 이렇게 입어도 너무 귀엽지만 놀러 갈 때는 조금 다르게 매치를 해주면 예쁜 꾸안꾸 느낌을 내줄 수가 있어. 두 번째 맨투맨은 지금 내가 입고 있는 밀스 로고 하프 집업, 이렇게 목까지 올라오는 하프 집업으로 되어 있고 오트밀 색깔로 준비를 했어. 카라 와인 색깔에. 이 상품은 지금 현재 삼십칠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사만 원 후반대에 구매가 가능해. 내가 요즘 단발이라 머리가 정말 어정쩡한데 조금은 내추럴하게 핀으로 찝어가지고 포인트를 줬고, 이번에 장만한 흑천 데님 스커트랑 같이 매치를 해봤어. 데님 스커트에 벨트가 포인트라 이런 무난하고 데일리한 맨투맨에 힙함을 더해줄 수 있는 그런 유용한 아이템이거든. 거기다 컬러 티셔츠로 소매랑 넥 부분에 포인트를 줬어. 이걸 빼고 입었을 때 살짝 심심한 느낌이 있더라고. 깔끔한 걸 좋아하면 이 티셔츠를 빼고 입는 것도 나쁘지 않아. 우리 퉁퉁이들이 오버핏하게 입으면 조금 덩치가 있어 보이거든? 나처럼 이렇게 알맞는 핏을 입어주면 조금 더 날씬한 착시 효과를 주는 듯해. 엑스라지를 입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렇게 크진 않거든? 그리고 봄이다 보니까 이게 기모가 아니잖아. 얇아서 되게 가볍게 입기 좋았어. 세 번째 맨투맨을 보여줄게. 플랫카라 집업 맨투맨이라고 하는데, 내가 지금 입고 있는 거는 이렇게 목까지 오는 거잖아. 이 상품 같은 경우는 그냥 카라까지밖에 집업이 안 올라와. 나는 블랙을 준비를 했고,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삼십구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사만 이천 원대에 구매가 가능해. 블랙의 무난한 맨투맨을 어떻게 재미있게 매치를 해볼까 생각을 해봤는데, 블랙의 무난함을 추구하기보다는 여성스러운 프릴 스커트랑 같이 매치를 해봤어.
나는 이렇게 믹스 매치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우리 퉁퉁이들은 내 룩북을 항상 봤으면 알 거야. 머리는 하나로 올려주고 이렇게 진주 목걸이를 해줘서 포인트를 줬어. 블랙 블랙 하면은 조금 더 날씬해 보이지만 가슴 쪽에 로고가 아무래도 화이트잖아? 그래서 내가 안에는 어, 레이어드 원피스 화이트 색상을 입었고 이렇게 입어주니까 조금 더 밝은 느낌이 나지? 학생들한테 정말 추천하고 싶은 그런 맨투맨이었어. 스쿨 룩으로도 준비를 해봤는데 넥타이가 살짝 나오는 그 포인트에 집업을 내려주면은 넥타이가 딱 예쁘게 나오더라고. 이거 하나 걸쳐주기 좋은 것 같아. 놀러 가거나 부드러운 코튼 소재에 폴리에스테르 사십 퍼센트 원단으로 제작돼서 사계절 착용 가능해. 정말 활용도가 높지. 이게 반말 모드가 쉽지가 않네. 너무 오글거리기도 하고 말을 잘 못하겠어. <laughs> 내가 왜 반말 모드로 시작을 했을까? 그리고 마지막 아치 로고 후드티야. 그레이 색상은 어디에나 어울리잖아. 그래서 나는 그레이 색상을 준비를 했고 이 아이템도 어떻게 매치를 해볼까 하다가 봄에 또 레더가 유행이잖아. 내가 레더 자켓을 굉장히 많이 보여줬었는데 이번에도 레더 자켓에 코디를 해봤어. 비니도 써주고 원래 여기에 헤드셋까지 써주면은 요즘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내가 헤드셋을 동생 집에 두고 와가지고 장착을 하지 못했고 <laughs> 아치 로고가 색감이 되게 예뻐가지고 청바지나 청치마에 매치해주기 정말 좋더라고. 힙하면서 개성있고 봄에 따뜻하게 입고 싶을 때 추천하는 룩이야. 퉁퉁이들이 짧은 미니 치마가 싫으면 롱 데님 치마에도 어울리니까 이렇게 입는 것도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오늘은 반말 모드로 이렇게 맨투맨과 후드티 코디하는 방법을 같이 설명을 해봤는데 어땠어? 나는 오글거렸어. <laughs> 퉁퉁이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 내가 이렇게 반말 모드로 하고 싶었던 것도 우리 퉁퉁이들이랑 조금 더 친해지고 싶어서 이렇게 반말 모드로 시작을 한 건데 다음에는 못할 것 같아. <laughs> 항상 지켜봐줘서 고맙고 여기서 그냥 끝낼 수 없겠지? 이벤트 설명을 해줄게. 지난번이랑 동일하게 받고 싶은 상품 사이즈도 같이 기재를 해줘. 앞으로 어떤 콘텐츠를 보고 싶은지 이유도 함께 달아줬으면 좋겠어. 가끔 콘텐츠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나는 다양한 콘텐츠를 하고 싶거든? 콘텐츠랑 이것저것 하고 싶은데 사실 시간은 안 나. 근데 최대한 반영을 해보려고 노력 중이야. 지금도 굉장히 벅차긴 한데 <laughs> 내가 댓글에 답장을 안 남겨도 나는 하나하나 다 읽고 있다는 거 알아줬으면 좋겠고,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자. 퉁퉁이들아 사랑해. 안녕. 오늘도 조댓구알 안녕.